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어, 오늘 아침에 그 코인마켓캡을 이제 들어가다가 어, 파이 네트워크라고 검색을 해보니 어, 파이 네트워크가 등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상당히 깜짝 놀래가지고 아, 이건 정말 긍정적인 소식이겠다 어, 싶었는데 어, 그래서 한번 좀 그 조금 면밀하게 좀 파고 들어가 봤죠. 자, 여기에 이제 돋보기에다가 여기 이제 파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파이, 어, 파이 네트워크라고 쳐볼게요. 자, 이렇게 치면은 여기 파이 네트워크라고 돼 있고요. pi symbol mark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파이가 아니라 피넷이라고 돼 있어요. 심볼명이. 자, 이거 모르고 그냥 파이 네트워크라고 치고 바로 엔터를 누르면 이 심볼 마크 못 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심볼 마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럼 여기서 일 차적으로 의심이 가죠. 자, 아직까지 그 파이 네트워크의 이제 그 뭐 공식 그 smart contract 주소가 뭐 명기가 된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피넷이라고 되어 있는 것부터가 일단은 좀, 어, 의심스럽습니다. 자, 여기 보면, 어, 피넷 price live data라고 되어 있는데, 어, 현재 아직까지 시장 그 아직 그 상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추적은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는 피넷이라고 명기를 해 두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마치 사람들은 코인마켓캡에 파이 네트워크가 상장을 했구나, 등록을 했구나 라고 이제 소문이 퍼지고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기에 그러면 관련 웹사이트는 어떻게 될까? 여기 웹사이트가 등록이 됐어요. 자, 웹사이트 explorer 그리고 소셜 미디어인데 그 여기 웹사이트를 먼저 클릭을 해볼게요. 자, 여기 클릭을 해보면 crypto 막, 어, 코인마켓캡 닷컴이라 해놓고, 어, current, currency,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를 클릭을 해보니 oops라고 되어 있어요. 예, something went wrong 이라고 되어 있어요. 뭔가 잘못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자, 다시 뒤로 가기 아래 것을 눌러볼게요. 예, 똑같습니다. 자, 코인마켓캡에 이제 링크가 되어 있는, 연동이 되어 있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 어, 그러면 공식 홈페이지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 white paper가 있죠. 예, white paper를 클릭을 해볼게요. 어, 마인파이 닷컴으로 연동이 되네. 도메인으로 연동이 되는구나. 아, 그러면 이거 pi network 정말, 어, 이거 그 정말 등록이 된 건가? 라고 착각하실 수가 있지만 자세히 보면, 어, 파이 네트워크의 공식 홈페이지 주소와 링크가 틀립니다. 자, 마인파이 닷컴이 공식 도메인입니다. 자, 일단 그 저희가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pi network 다운로드가 되어 있죠. 거기에 들어가 보면 그 웹사이트가 연동이 됩니다. 자, 거기를 한번 따라서 클릭해 볼게요.
자, 여기서 봐도 파이 네트워크의 웹사이트, 개발자 연락처를 누르면 웹사이트 여기 있죠. 클릭을 해보면 마인파이 닷컴으로 떠요. 자, 이거 외에도 자, 파이 네트워크의 공식 트위터도 들어가 보죠. 예, 파이 네트워크라고 쳤을 때 옆에 이제 그 인증 마크까지 달려있는 이것이 찐입니다. 자, 파이 네트워크를 클릭해 보면 예, 구십이만 명이 팔로우가 되어 있는 여기가 진짜배기 pi network 공식 트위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링크가 걸려 있는 곳도 마인파이 닷컴이죠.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예, 도메인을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시-, 그 코인마켓캡에 등록되어 있다라고 하는 피넷, 예, 여기 연동이 되는 white paper는 이와 같습니다. 예, 이와 같습니다. 예, 똑같죠. 예, 구성을 아주 그대로, 그러니까, 어, 그걸 그대로 베껴왔어요. 그냥 이 그 마인파이 닷컴에 있는, 어, 사이트의 그 소스 코드를 그대로 베껴왔다. 네, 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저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좀 그 심각한 부분은 뭐냐면, 자, 이것이 공식 도메인과 같이 정말 똑같이 베껴놓고는 아래 보면 여기와 같이 Join Private Sale 케이와이씨가 필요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자, 그 케이와이씨는 대대적, 대대적으로 아직 진행된 바도 없어요. 각 국가별 솔루션만 테스트로 진행이 된 바 있습니다. 과거 일 차 때도 뭐 그 일부 인원에 대해서만 진행을 한 것이 다이지, 현재 지금 케이와이씨를 요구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private sale, 예, 왜 그 공식적으로 그 공식 사이트도 아니고 파이 네트워크에서는 이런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이씨오나 presale 같은 걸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여기 들어가 보면 링크가 걸립니다. 자, 텔레그램에 여러분들의 텔레그램 username을 적으래요. 그리고 이메일 주소, 그리고 비이피 이십 contract 주소를 적으라고 하고, 여기에 비엔비를 가장 많이, 어, 최대로 공, 그 기여할 수 있는 금액을 적으래요. 그렇게 하고 제출하랍니다. 자, 이것에, 어, 혹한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래서 얘네들이, 어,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니까 여기 텔레그램 주소를 만들어 놨어요. 자, 트위터를 클릭을 해보면 트위터는 진짜배기 트위터로 연동을 해놨어요. 자, 근데 얘네들이 이제 채팅은 해야 되니까 어떤 커뮤니티 방은 필요하겠죠. 그래서 텔레그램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텔레그램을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네. 어, 아침까지만 해도 백삼십칠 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정말 다행이고요. 지금 팔십구 명 정도밖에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여기가 그 뭐 파이 네트워크의 이제 뭐 글로벌 채팅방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도 하나 또 꾸려져 있어요. 자, 이거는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하나 또 찾은 건데 어떤 곳이냐면, 네, 여기 pi network 글로벌 챗이라고 또 두 군데를 또 파놨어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 방은 이제 그 공식적으로 저 뭔가 업데이트를 하는 방이고, 자, 여기는 글로벌 채팅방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채팅을 이루어지는데, 어, 여기서 올려놓은 글들을 보면 이때까지 파이 네트워크가 올린 글들을, 어, 이렇게 그림을 올려놨어요. 자, 그런데 이것이 언제 나왔냐면 십이월 십일일 날. 자, 이 방에 있는 백삼십팔 명들은 전부 다 호구들입니다. 정말 호구들입니다. 정말 돈 잃기 딱 좋은 케이스들. 자, 이 방에도 들어가지 마시고요. 예. 절대 그 지금 코-, 어, 코인마켓캡에 들어가 있는 거는, 어, 제가 생각할 적에는 이건 scam입니다. 이 백 퍼센트 scam이니까, 어, 프리베이스일 절대 진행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어, 다른 커뮤니티들에게도, 어, 널리 좀 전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